자, 여러분, 어제 통발 던져놓은 곳에 왔습니다. 자, 요즘에 메기를 한번 잡고 있는데, 자, 오늘도 통발 안에 메기나 뭐 장어나 이런 물고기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내려가 보실까요? 짜잔. 어제 던져놓은 데는, 아, 통발이 위에 떠 있네. 아하, 이거 물이 어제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흐흐, 통발이 그냥 앞에 보이네요. 보여. 나와있네, 나와있어. 아우, 냄새 장난 아니네, 냄새가. 뭐 있나? 오, 있다. 우와, 뭐야? 잉어. <laughs> 우와, 대박. 대박 사건. 아, 참 대박이라는 얘기 많이 하네요, 요즘에. 와, 잉어 크다. 아니, 어떻게 미꾸라지 통발을 넣었는데 잉어가 들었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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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일단은 꺼내볼게요. 와, 놀랍네, 놀라워. 참. 와, 무슨 잉어가 들어가지? 어이없네, 어이없어. 어이없지만 기분은 좋아요. 아우, 냄새. 자, 여기다 놓고요. 자, 참 놀랍네, 참. 별게 다 들어가고. 와, 크다, 커. 우와, 우와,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오우, 어, 너무 크다. 오. 우와, 참. 허. 이야. 이거 넌 붕어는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맞죠, 이게? 와, 진짜 신기하네. 아니, 떡밥을 넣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미꾸라지 통발 넣은 거에 붕어가 잡혔죠, 이렇게 잉어가? 일단 들어가봐라. 와, 사이즈 크다. 오, 자, 혹시 몰라서 이제 줄자를 가지고 다닙니다. 줄자 한번 재볼까요? <laughs> 자, 키 한번 재보자. 키 한번 재보자. 딱 놓고, 와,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오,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이야, 진짜 씨알 굵은 잉어가 들어왔네요. 아, 놀랍네, 놀라워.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자, 너는 집에 가거라. 자, 가거라. 와, 가만히 밑으로 가네. 자식. 자, 오늘도 꽝 안 쳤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다행이네요. 와, 어떻게 잉어가 들어왔어요. 잉어가 통발로 참 별 희한한 걸 다 잡습니다. 자, 다행히 그래도 오늘 통발 한번 거들어왔는데 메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메기는 안 나오고 잉어라도 나와줬어요. 자, 다행히 꽝 안 쳤습니다. 감사합니다.